안녕하세요. 복지를 더 쉽게 더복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달라지는 교육급여 내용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교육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꼭 확인해야 할 내용에 대해 정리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교육급여는 교육활동지원비의 지원 금액과 지원 방식이 변경되었는데요. 지원 금액이 인상되고 금년부터는 현금으로 지원되지 않고 바우처로 지원됩니다. 지원 금액부터 살펴볼게요. 평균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인상되었는데요. 초등학생은 사십일만 오천 원, 중학생은 오십팔만 구천 원, 고등학생은 육십오만 사천 원이 지원됩니다. 그렇다면 바우처는 어떻게 지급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신용 및 체크카드에 바우처 포인트가 충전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카드사 대부분 사용이 가능하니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신용 및 체크카드가 있다면 새롭게 발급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신용 및 체크카드 발급이 어려운 경우에는 선불카드 신청이 가능합니다. 선불카드가 배송되면 수령 후 한국장학재단 일오구구 이천 번에 연락하셔서 본인 수령 절차 이후 바우처가 생성됩니다. 그렇다면 바우처는 어떻게 신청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교육급여 바우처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사전 신청 기간과 본 신청 기간이 있는데요. 삼월 이일에서 이십일 사전 등록 기간에 신청하시면 이십삼 년 삼월 중에 바우처 포인트가 우선 배정된다고 합니다. 본 신청 기간에 신청하시면 바우처 신청 이후 이일에서 십 일 이내 배정될 예정이며, 교육급여 수급 자격이 없으신 분들은 교육급여 신청 후 책정이 되시면 바우처 배정을 위해 바우처를 별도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만 십사 세 이상 교육급여 학생 본인이 신청할 수 있고, 최초 교육급여를 신청한 사람, 학생의 세대주, 동일세대 성인 세대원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 용도는 폭넓게 인정될 예정입니다. 유흥업종, 위생업종, 레저업종, 사행업종 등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용이 가능하나 카드사별로 업종 구분이 다르고 가맹 계약 여부에 따라 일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우처 신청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교육급여 신청 접수 책정과 관련된 문의는 주민센터, 바우처 신청 및 지급에 대한 문의는 한국장학재단 콜센터 일오구구 이천 번, 교육비 중앙상담센터, 학교 및 교육청에 문의하시면 더 편리하게 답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급여 관련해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내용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학년이 변경되었는데 교육급여 다시 신청해야 하는지 많이 문의 주시는데요. 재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급학교 진학하는 경우, 초중고 교육비를 기존에 보장받고 있는 경우에도 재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별도로 바우처는 신청하셔야 배정이 됩니다. 교육급여 중지되는 경우 이미 지급받은 바우처는 환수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교육활동지원비, 교과서비, 입학금은 이미 지급된 건에 대해서는 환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청 당시 부정수급인 경우에는 보장 비용이 환수될 수 있습니다. 수업료는 급여 중지가 결정된 달에 다음 분기에 보장이 중지됩니다. 큰아이는 교육급여를 받고 있는데 작은 아이가 이번에 입학하게 된다면 신청을 해야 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큰아이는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되고 작은 아이는 교육급여, 초중고 교육비 모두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육급여가 결정되면 바우처 배정을 받기 위해 바우처를 추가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교육급여와 초중고 교육비 차이점에 대해서도 많이 질문 주시는데요. 선정 기준과 지원 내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교육급여는 기초생활보장제도 급여 중 하나로 가구의 소득인정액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내인 경우 해당이 되며, 초중고 교육비는 시도교육청별로 선정 기준과 지원 기준이 다릅니다. 교육급여에 선정이 되시면 연 일 회 교육활동지원비, 입학금, 수업료, 교과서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 초중고 교육비는 고교 학비, 급식비, 연 육십만 원 이내 방과후 수강권, 교육정보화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급여를 받고 있는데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도 많이 문의 주시는데요. 전기요금, 도시가스, 통신요금, 문화누리카드, 정부양곡 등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제공되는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입학과 진학을 모두 축하합니다. 학생들 모두 꽃길만 걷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